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을 읽다 보면요, 시편 2편과 여기 20편은 제왕시라고 합니다. 왕을 위한 노래라고 하는 거지요. 왕을 위한 노래. 오늘 이 말씀 20절, 20편 말씀은 왕을 위한 노래인데, 이 시편이 다윗 왕 또는 다른 왕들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인 줄 믿습니다. 우선 이 기도를 통해서 몇 가지 소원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우리의 제물, 우리의 소제나 우리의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 3절 한번 읽어봅니다. 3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모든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아멘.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소원입니다. 우리의 기도, 우리의 소원, 우리의 계획을 이루어 달라는 기도지요. 4절 같이 읽어봅니다. 4절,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이 두 말씀이 여러분에게 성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소원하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물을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 속에요, 계속해서 반복해 나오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번 반복되어 나오는데 우리 1절 한번 읽어보죠. 1절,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아멘. 5절도 한번 볼까요? 5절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 보면 여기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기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의 능력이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여호와의 이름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데, 사실은 여기에서 야곱의 하나님, 또 우리의 하나님, 이런 말씀이 반복되어 나옵니다. 자, 야곱의 하나님과 나의 하나님 어떻게 다른가요?
동일한 하나님이죠. 다윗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야곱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유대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공동체 자체가 우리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나와 우리, 그러니까 우리와 내가 구분되는 게 아니라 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을 때에 성경에 있는, 성경에서 역사했던 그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도 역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장주섭의 하나님, 김옥의 하나님, 박종복의 하나님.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 그냥 뭉뚱그려서 그냥 우리의 하나님이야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은 개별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이름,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성경의 하나님과 나의 하나님이 일치시켜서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일 때 그 하나님은 내게, 야곱에게 역사하셨던 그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다윗을 지켜주셨던 그 능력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와 함께한다. 그러면 성경에 이름이 이제 종종 등장하고 그 하나님의 이름의 권위, 이름의 능력 이런 것들이 표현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절과 5절과 7절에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7절 같이 읽어볼까요? 7절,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이름은요, 참 희한합니다. 그 사람을 대변하는 게 그 이름이에요. 예를 들면 장주섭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주섭이라고 하는 이름을 부르거나 듣거나 할 때 여러분의 이미지 속에 제 얼굴과 제 행동과 제 언어와 음성들이 떠오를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이 여러분 장주섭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 대변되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름에 표현되는 거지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 이름 속에 그 하나님의 인격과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권세가 드러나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여러분, 마귀는요, 예수라고 하는 이름만 들어도 두렵고 떨려 도망칩니다. 예수의 이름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될 때에 여러분, 악한 영들은 물러나는 겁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두려운 거지. 예를 들면 다윗이 전성기에 모압, 암몬, 또 블레셋 여러 지역을 점령하고 거기에 수비대를 두어서 관할할 때에 다윗의 이름만 들어도 사람들은 두려워했던 겁니다. 골리앗을 물리쳤던 다윗. 그러면 다른 전쟁터에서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적들이 다윗이 왔대, 다윗 군대가 왔대. 그러면 이미 여러분 그 이름 때문에 사기가 딱 이렇게 꺾이고요, 물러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의지할 때에 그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예수의 이름을 마음에 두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시편 44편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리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짓밟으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늘 마음에 간직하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기 중요한 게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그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부름, 기도지요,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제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저 고등학교 1학년 때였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일하시다가 쓰러졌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러니까 대전에서 일을 하시는데 제가 고등학생 대전에 가서 이제 갔더니 그 이제 아마 뇌에 이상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일하다가 쓰러지셔서 누워 계신데 그때는 이제 이렇게 응급실에 가고 그러질 못하고 이제 같이 이제 거주하시던 그 어르신들이 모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택시를 타고 홍성까지 와서 홍성에 저희들이 이제 늘 잘 다니는 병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홍성의료원이 있는데 김내과라고 이제 홍성의 유명한 병원, 거기 이제 입원을 시켜놓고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저희 교회가 있어요. 이제 교회 들어가서 기도실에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다른 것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아버지 이름만 부르는 거예요. 아버지. 그러고 나서 얼마나 제가 절망이 되고 아프고 힘들었는지 눈물이 쏟아지는데요. 그때 하나님을 처음 경험했어요. 하나님을 처음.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의지할 데가 없고 호소할 데도 없고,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면서 내가 아버지를 부를 때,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때 다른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 아버지의 이름을 불렀던 그 말이 나에게 위로의 어떤 능력과 그리고 내 삶의 어떤 힘이 되는 그런 하나님, 처음 경험했던 건데 여러분 살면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이 살면서 어떤 위기를 만난다든지 어떤 버거운 일을 만났을 때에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 부르면 돼요. 예수 이름 부르면 돼요. 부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냥 하나님의 이름과 그 하나님의 이름에 큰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부르지 않으면 그 이름은 내게 와서 나에게 능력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부를 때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삶 속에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면 뭔가 걸릴 때가 있어요. 또 걸림돌에 걸려서 넘어질 때도 있고 비틀거릴 때도 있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어리둥절할 때도 있고 여기로 가야 될까 저기로 가야 될까 혼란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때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 우리 청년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이 아이들이 주님의 이름을 불렀으면 좋겠어요. 다른 게 아니라 무슨 그 탤런트들 아니면 유명한 아이돌 가수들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얘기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얘기고요. 하나님께 늘 도움을 요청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걸 외면하고 그저 혼자 끙끙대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아이들, 참 안타까워. 자기가 능력 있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능력은요 너무너무 제한적이고 한계가 많아요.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함께하는 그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우리가 그들에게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도록 늘 곁에서 이야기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빛된교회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